그대 나의 별 하나. 안녕하세요. <laughs> 어, 마리퀴리 역을 맡은 옥주현입니다. 오늘 첫 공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몇 년 만에 이렇게 많은 긴장과 땀을 흘려본 게 진짜 오랜만이에요. 어, 왜 그랬는지 반성을 많이 할 거고요. <laughs> 너무 잘하고 싶은데 아, 제가 많이 부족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작품이 기사를 통해서도 많이 접하셨겠지만 한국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폴란드, 일본, 영국까지 진출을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들께서 보셨다시피 이 작품은 많은 감동을 깊게 가져갈 수 있게 하는 고귀한 시간을 선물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아름다운 무대로 돌아온 마리퀴리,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저만 소감을 얘기하면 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나 아, 어때, 어땠어요?
괜찮아요.
오늘 안겨본 소감은?
오랜만에 자이로 스윙 같은 <laughs> 경험을 하니까 짜릿하네요.
음. 네, 좋았어요.
<laughs> 이제 시작입니다.
음, 네.
<laughs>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어, 저, 남편?
네.
네. 어, 논문을 선물로 주는 그런 로맨틱한 우리 윤혜님 어떠셨습니까?
네. 네. 네, 뭐 너무 좋았어요. <laughs> 아, 최고였습니다.
짧고, 짧고 굵게. 네, 네. 네. 어, 우리가 그 초반에 그런 대사가 나와요. 그렇죠? 세상을 이루고 있는 모든 어, 기본이 되는 단위를 원소라고 한다는 말을 우리 안느와 기차에서 나누게 되는데요. 이건 단지 과학을 설명하기 위한 장치가 아니라 여기 있는 모두가, 우리 모두가 그 하나의 고귀한 원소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원소들로 가득 찬 이곳에서 저희는 시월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음, 아름다운 강동 많이 입소문 내주시고요. 그리고 더욱더 꽉 찬 그런 마리퀴리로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동료 여러분 정말 감사해요. 제가 뒤늦은 출발을 하게, 하게 됐는데 오늘 너무 많은 파이팅을 줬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어우, 땀난다. 네. 자, 더불어 여기 써있는 거 읽어야 되나 봐요. 마리의 발견이 세상의 모든 것들의 지도와 각 인물들이 나아갈 비추는 빛이 되는 것처럼 저희 작품도 관객 여러분들께 희망과 용기를 비출 수 있는 작은 이정표가 될 수 있다면 정말 큰 기쁨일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말이네요. 뮤지컬 마리퀴리는 오는 십월 십구일까지 합니다. 어, 얼마 되는 거지? 어,
한 뭐
아까 대충 세 달?
아니 뭐 두 달 정도 이제 예.
두 달?
네, 근데 되게 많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눈 깜짝하는 사이에 시간이 지나가요.
두 달 반. 예.
네, 그러니까 이 순간에 이, 이 사람들과 이 공연을 보는 거는 이번 시즌에서 이 순간이 끝이잖아요.
어, 맞아요.
그렇죠. 절대 놓치지 마시고 <laughs> 너무 홍보하나요? <laughs> 많이 홍보해 주세요.
네.
앞으로도 마리퀴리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